거룩한 강대상 자리에서 양복바지에 손을 집어넣고 세상에 잡설교나 하는 거만하고 교만한 독사뱀 삯꾼과 이런 역겨운 염소타입 삯꾼 목사의 똥개가 멍멍 짖어대듯 영적 생명이 없는 비복음을 토해내는 염소 삯꾼 말을 잘도 듣고 있는 성도들이 참 불쌍하다. 진짜로.
동지. 아, 내 이 말이 안 나와가지고 그게 그 내가 무식해가지고 그 말을 그렇게 잘 생각이 안 나. 천지진동은 우리가 늘 하는 얘기인데 경천 뭐라고 했지? 동지. <laughs> 경면 여기 지금 마른 뼈들, 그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대 넘어갈 리가 없고요. 어, 예수 믿, 성경을 여기서 북한 보여요, 안 보여요? 우리 이 양반도 어쩌면 이제 잘못하면 이 양반 저리 넘어갈지도 모르는 게 조심해야 돼요. 통일전망대학 거기에 순, 교회가 있어요. 우리 김석재 목사님이 밝은 날이 맑은 날에는 저 전망대 있는 거기서 지금 목회하잖아. 거기서 북한 보여요, 안 보여요?